그래서 사이드에서 이겨 누르고 가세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가서 양손은 이제 골반 컨트롤 하시고 이 엉덩이로 이 팔을 밀어요. 팔 밀어서 내가 반대쪽으로 올 때까지 밀 거예요. 자, 이렇게 밀어서 팔을 만세시키고 엉덩이로 이제 팔을 반대쪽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이렇게 밀어주고 왼손이 목 밑으로 해서 들어가. 이 팔하고 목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서 손바닥끼리 잡아서 뒤통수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아요. 목에다 하지 말고 대각선으로. 그래서 이 팔뚝으로 머리 인사시켜요. 이렇게 안으로 인사시키고 손이 깊게 들어가서 팔짱을 이렇게. 그리고 왼쪽 팔꿈치 들어 올리면서 이 어깨를 이쪽으로 밀어줘요. 왼쪽 팔꿈치 들어 올리면서 어깨를 땅 쪽으로 이렇게 잡으세요. 그리고 엉덩이 밀면서 이 팔이 만세되게 하고 모로 눕게 만들어요. 왼손을 목 밑에 갖다 대고 손바닥끼리 잡아요. 그다음 팔뚝으로 뒤통수 인사시켜요. 인사시키고 깊게 들어가면서 팔짱 그다음 들어 올리면서 밀어주면 돼요. 그리고 상대방 팔이 내 가랭이 사이에 있어야 돼. 이렇게 중심 사이에 들어오게 이런 식으로 밀고 남부 와서 남부의 사이드로 오고 뒤통수 옆으로 집어넣어요. 그 다음 손바닥끼리 잡아주고 뒤통수 밀면서 인사. 한 번 더 깊게 들어가서 팔짱 밀면서 눌러주면 돼요. 네, 시작! 밀다 보면 어깨 세워지잖아요. 세우면 이 골반 밑으로 상대 팔을 빼요. 빼기도 해요. 이 밀면 이렇게 밀다 보면 팔이 이쪽으로 빠져요. 이렇게 빠지면 이 겨드랑이에 손목을 딱 껴요. 이렇게 끼고 삼두박근을 이렇게 딱 걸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어. 걸고 앞으로 다시 가요. 이 허벅지를 여기 옆구리에 갖다 대면서 가랭이 사이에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가랭이 사이에서 이렇게. 이게 안 넣으면, 이거 없이 하면은 상대방 일어나요. 놓고 다리를 여기다 넣어주고 오고 여기 팔, 이 팔도 같이 잡아. 이렇게 끌어안듯이. 그 다음 누우면서 발바닥 땅에 대고 누우면서 팔꿈치를 내 몸쪽으로 당겨요. 그리고 잇몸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어야 돼. 그냥 누우면 안 돼. 이 팔꿈치를 나한테 가슴에 붙이면서 안아주면 돼. 그래서 키락을 줘주면 돼요. 이렇게. 스톨크인다 이런 식으로.
자, 밀고 팔 쭉 빠져. 안 밀려고 그러면 여기 차 캐치 하시고 허벅지를 옆구리에 갖다 대면서 발을 얹어요. 이렇게. 그러면 상대방 하프 가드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양손으로 이 발을 붙여요. 이렇게. 이걸 갖다 대고 이렇게 끌어안아. 이런 식으로 끌어안아. 이렇게. 팔뚝하고 팔꿈치 끌어안고 잇몸 유지한 상태에서 상대방 팔꿈치를 내 얼굴로 당기면서 누워요. 네, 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밀고 빠지면 손 캐치. 이렇게. 그 다음 전진. 하나, 발 넣어주고 잡아주고 다리를 오므려. 그 다음 이 상태로 꽉 끌어안은 상태로 뒤로 누워주시면. 자, 이거 시작. 천천히 하세요.
아, 예.
너무 이렇게
서서 이걸
발 비벼야 돼.
아니,
딛고 이게 누워요.
아, 그냥 상대방한테 되는 게 아니라
네가 누워요. 발 대고 그런 상태로 맞추면 돼요. 이제 사이드에서 기무라 들어가서 상대방 기무라를 이 팔 쪽을, 이 손을 이 벨트를 잡아서 벨트예요. 사이드 기무라 벨트를 잡아요. 벨트 잡으면 저 왼쪽 골반 보시면 겨드랑이까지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이게 헐렁헐렁하면 안 돼. 이렇게 팔뚝이 내 배에 들어오면 안 돼요. 밀착을 해가지고 아랫배를 이렇게 낮추면은 팔뚝이 잘 안 들어와요. 이렇게. 그리고 이 기무라 그립에서 왼손 손등을 이 기무라 때문에 이것 때문에 안 돌아가요. 내 손등을 팔뚝에다 갖다 대. 이렇게 팔뚝에다가 손등을 이렇게 갖다 대요. 내 손목에서 팔뚝, 상대방 팔뚝. 자, 이 오른손을 놓고 이렇게 놓으면 상대방이 손을 놓기 힘들어요. 그리고 놓고 도망가더라도 내 팔 안에 이제 가둬져 있어, 항상 이렇게 팔이. 그래서 여기 손등을 갖다 대고 이 손을 미끄러지면서 내 이두박근을 잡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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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이렇게 팔짱 껴. 팔짱 끼고 오른쪽 골반을 얼굴 쪽으로 돌려요. 이렇게 돌리고 왼발을 디디면서 얼굴 앞으로 지그재그로 걸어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얼굴을 막는다 생각해. 그다음 이 상태로 팔꿈치 들어올리면 또 기무라 걸려요. 이 그립을 잡고 있어도 이렇게 돌리면, 이거 들어올리면 이 기무라 걸려요.
여기서 기무라 해도 안 돼요. 이게 이것 때문에 락이 걸려서. 그래서 왼손을 여기다 갖다 대, 이렇게 손등을 갖다 대고 이게 미끄러지면서 팔짱을 깨요. 팔짱 낄 때 이걸로 이 팔 오금도 상대방 팔을 이렇게 접는다 생각하세요. 약간 홀드 받는다, 이렇게 홀드 받는다 생각하시고 팔짱을 딱 깨요. 팔짱 끼고 골반 틀어. 그 다음 왼발이 한번 디딜 거예요. 발을 이렇게 접고 디뎌주고, 이거 지그재그해서 얼굴 앞쪽으로 가. 그 다음 이 팔꿈치를 들어 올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고 할 수도 있는데 뭐 손목이 아프면 이렇게 하지 말고 손 안 아프려면 손등으로, 손목이 괜찮으시면 이렇게, 이렇게, 손은 이렇게. 네, 팔짱 껴서 기무라 그리 마무리. 이것도 한번 시작. 사이드에서 arm triangle하고 이 자켓에서 두 가지 포지션. 포지션. 이게 이 팔꿈치를 이게 받쳐요. 상대방이 손에다가 이 팔꿈치 뒤에다 이렇게 받쳐. 받치고 상대방 밀어낼 때 같이 밀 거예요. 이쪽. 나는 이쪽으로 밀고 상대방은 나를 위로 밀 거예요. 그러면 내 몸을 뒤로 가면서 이걸 타고 밀어. 이렇게 밀면서 다시 아래로 떨어뜨리면 팔꿈치가 바깥으로 나가게 되고 내 귀, 왼쪽 귀 옆으로 나가게 되고 손이 빠져요. 그러면 머리하고 팔만 내 앞에 세워지게 돼요. 그리고 여기 이대로 있으면 안 돼요. 머리를 여기다 갖다 대요. 안 그러면은 팔이 다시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받치고 나서 머리를 앞으로 갖다 대, 이렇게. 그리고 손 연결. 그다음 오른발이 골반을 타고 넘어가요. 무릎이 이 골반을 타고 배 골반 타고서 무릎 땅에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떨어지면 양쪽 다리를 와이퍼로 바꿔. 이렇게. 바꾸고 나서 왼쪽 무릎을 골반 쪽에 갖다 대요. 이렇게. 골반 쪽에. 골반 쪽에 갖다 대고 밀어내요. 이렇게. Arm triangle 잡으시면 돼요. Arm triangle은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저는 손목이 안 좋아서 <laughs> 저는 항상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내 이 어깨하고 팔 쪽이 이두박근이 이 목 쪽에 이제 경동맥 누를 수 있게 압박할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 이거 밀어내면서 상대방 위로 올릴 때 내 몸이 이렇게 뒤로 도망가면서 밀어. 그리고 다시 이거 미끄러지면서 몸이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뜨리면 돼요. 그러면 손이 쭉 내려가.
이렇게 잡아주고 머리를 앞으로 갖다 대. 이렇게. 그럼 팔이 다 안 빠져요. 이러고 있으면 만세하고 빠질 거예요. 만세하고 다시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밀어내고 머리 앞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 바로 무릎 하나 이렇게 힙을 들면서 이렇게 힙 들면서 무릎 들어갔으면 이 무릎으로 이 허벅지를 밀어내요. 봐요? 이렇게 밀어. 이렇게 밀어내고 다리 넘어오면 돼요. 그리고 왼쪽 무릎을 골반 옆구리에 갖다 대. 그리고 배를 까기 시작해. 까기 시작하고 오른쪽 팔꿈치 보시면 저는 베이스 잡아요. 이렇게 안으로 안 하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베이스 잡아요. 이렇게 잡아서 상대방 눌러줘. 밀 때 이거 같이 밀어. 이 팔꿈치 바로 밑에 밀면 돼. 여기 밀면 너무 힘이 세. 여기 몸이 뒤로 빠졌다가 내려가요. 하나 하고 미끄러져서 이렇게 같이 붙어서 내려가요. 이렇게. 하나 밀어주면서 힙 들면서 무릎 올라가자마자 손 그립을 바로 몽키 그립에서 S 그립으로 바꾸고 오른쪽 무릎으로 이 팔을 밀어줘요. 이 다리를 밀어줘요. 이렇게 밀고 다리가 밀면은 다리가 휘어지죠. 옆으로 가. 그래서 이 다리 넘어올 때 편해. 이렇게. 그리고 발등을 여기다 걸어줘. 걸어주고 무릎을 갖다 대고 그냥 엉덩이 다시 깔아. 무릎 된 상태에서 엉덩이 깔고 오른쪽 팔꿈치가 앞으로 나가. 이거 한번 시작. 자꾸 늘어지는 사람 많아요. 이 guillotine, 특히 guillotine. 이 guillotine 많이 나와요. 여기서 근데 내가 사이드로 가서 이 스텝을 했는데도 guillotine을 잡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잡고 있어. 이거 난감해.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보자. 그래서 이 손으로 목 이렇게 들어가서 눌러주면 손 뺄 수밖에 없죠. 이렇게. 근데 나는 이제 나도 상대방을 이 락을 이용해서 초크를 할 거야. 이제 첫 번째는 이거야. 목을 밀어주는 거예요. 그럼 빠져 이게. 근데 이 손을, 이 머리에 있는 손을 오른쪽 어깨로 잠궈요. 이렇게 손목에다가 이렇게 잠궈. 이렇게 잡아줘요. 그러면 이 자기 스스로 손을 못 빼. 빼보세요. 이거 안 빠져. 어깨에 잠겨서 손목이. 그리고 왼쪽 손을 이렇게 끌어안고 딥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딥으로 들어가. 예, 딥으로 들어가서 잡아. 잡고 왼쪽 어깨로 경동맥 눌러요. 일단 이거 보세요. 이게 이거랑 이거랑 만난다고 생각해. 꼬집어줘 이렇게. 그 다음 왼쪽 어깨로 경동맥 눌러줘요. 그래서 이쪽 경동맥에 어깨를 눌러주시면 여기 바로 막혀서 초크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머리를 잡고 있어도 초크를 넣을 수 있어. 이렇게. 지금 머리 잡혀 있어. 근데 내 머리 여기 있으면 초크 걸려. 여기서 이 무릎 들어오고 엉덩이 살짝 빼서 들어오고 그러면 초크 들어올 수 있어요. 여기서 빠져나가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야 되는데, 아니면 반대쪽으로 넘어가야 되고. 근데 대부분 초보자분들 여기 다 걸려. 아니면 밑에 있는 사람이 잘 못 걸었고 힘 빠졌고 사이드 뺏기거나. 근데 이제 내가 escape 했다고 여기에서 이 손목을 이렇게 잡아버려. 이걸로 전화 받아 이렇게. 그래서 딱 붙여놓으면 여기 보세요. 이게 조이고 땅을 내려놓으면 손 못 빼. 그래서 이 손을 밑으로 들어가서 손가락 어깨에서 타이트하게. 이렇게 타이트하게. 여기서부터도 상대방 초크 와요. 여기서부터도. 그냥 잡아. 잡고 손 그립은 이렇게 이렇게 편한 거. 근데 저는 뭐 이렇게 잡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나 눌러. 이 어깨가 내 손까지 이렇게 눌러줘. 그 다음 왼쪽에다 체중 실어야 되니까 오른발로 땅을 밀면서 왼쪽 무릎이 이렇게 기울어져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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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틀면서 기울어주면서 밀어주면 돼. 이렇게. 그러면 초크가 쫙 잘 들어가요. 여기부터 시작.